이번 영상에서는 wehago를 함께 사용할 직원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사 관리자 권한이 있는 사용자는 오른쪽 상단의 프로필 영역에서 회사 설정을 클릭하고 조직 사용자 관리의 조직 관리에서 직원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우측의 직원 등록 버튼을 통해 wehago를 사용할 직원의 이름부터 휴대전화번호까지 입력하는데요. 이때 빨간 별표로 표시된 항목은 필수 입력 항목으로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그럼 직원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직원 정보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누르면 직원 정보에 입력한 이메일 주소와 휴대전화번호로 초대 메일과 문자가 발송됩니다. 발송된 메일을 다시 전송해야 한다면 등록된 직원을 클릭하고 우측에 나오는 직원 정보에서 초대 메일을 다시 발송할 수 있습니다. 초대 메일을 발송하게 되면 가입대기 상태로 표시되는데요. 메일을 확인하여 회원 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수신받은 초대 메일에서 회원 가입을 클릭하고 위하고 회원 이용약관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본인 확인이 필요한데요. 원하는 본인 인증 방식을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회원가입이 완료되고 위하고 시작하기를 통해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원이 회원가입을 했다면 조직관리에서는 사용 중 상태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직원 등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